올해 이월 달에 투르키에 갔다 왔어요. 터키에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갔댔어요.
오. 아, 정말요?
음, 국가대표로 음, 이거 받아온 거예요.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아, 터키에 가서?
네, 터키 가서 받아온 거예요.
와, 여러분, 대한민국 대표로, 어, 예, 한식을 가지고, 세, 예, 국가대표로.
음, 국가대표로 갔어요.
와, 나 멋있다.
우리가 딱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코리아 코리아. 근데 제가 이걸 하게 된 원인도
음.
내가 미국 워싱턴 캘리포니아 의과대학 박사를 받았어요.
야, 뭐 십 년 사이에 그러면? 사회복지학 박사. 저도 사회복지학 전공하긴 했는데 사회복지학 박사.
그래. 음.
내가 이렇게 공부 잘할 거라고 생각해봤습니까?
못 해봤지. 나는 순대 깡패, 깡패 늑지다 막 이질하다가 왔으니까.
예. 그냥 그 가네들이 내려먹이는 지수를 그냥 사람들 족치는 일만 했죠.
아이고, 그거지. 그거지. 생활총화 이렇게 나가잖아. 지도 나가면 생활총화 호상 비판하면 새벽 세 시까지 달구고. 내가 그러던 여자라.
아, 하나원 나와서 정착하면서 좋았던 점이 뭐가 있었어요?
좋았던 점, 아유.
음.
내가 통제만 하고 살았으니까 내 자체가 어디가 흐트러지고 남하고 막 이렇게 못 해봤어.
인간다운 삶을 살아못 봤구나.
못 살아봤지.
어.
하나원에 있을 때 그랬어. 하나원에서 저마다 막 세다고 소리치잖아. 너네 그러지 마라. 대한민국 땅에 나가서 정착을 제일 잘한 사람이 일등 부자다고 했어.
어.
음. 그래서 나는 그때 그 마음을 먹고 나와서 공부를 했지. 음.
아.
공부를 하면서 사회활동을 많이 했어. 내가 북한에 있을 때 애들 키우게 된 동기는 사회체육단 후비양성기지 관리원을 했거든.
네.
근데 선수들이 경기를 가잖아.
네.
그러면 덕천에 사회체육단 후비양성기지가 있어. 그러면 거기서 경기를 가. 저 나가서 차표를 떼느라고 나갔댔어. 나간데 막 사람들이 이렇게 한쪽 옆에 이렇게 못 있는 거야. 이렇게 가보니까 여자애가 있어. 배가 이만한 게 다 죽겠더라고. 그 애 옆에 이렇게 다가가서 사람들은 구경한다 뿐이지 도와줄 수가 없지 않아.
응.
역전 대합실에 가면 며칠 동안 기차를 못 타서 있는 사람들이니까 가서 빵을 쌌어. 빵을 싸서 이렇게 먹으라고 주니까 고맙습니다 하더니 그 빵을 먹지 못하고 이 안에 옷이 다 이렇게 였는 거야.
어.
먹으라 하니까 오빠가 있어요 그러는 거야. 너희 오빠 어디 갔냐 하니까 밥 빌려 나갔어요 하는 거야. 가가 이름이 난 잊어도 안 줘. 조금 있다가 오빠가 왔더라. 왔는데 속강 강숙이었어.
어.
광수가 오빠 밥 못 빌어 왔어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 하면서 그 옷에서 응? 그 일화 득실득실 하잖아.
어.
그 옷에서 그래도 오빠한테 떡을 주느라고 응?
어.
그걸 이렇게 꺼내서 오빠 하면서 이렇게 내밀더라고. 오빠가 강수가 너 먹어 이러니까 오빠 먹어 이러는 거야. 그거 보니까 마음이 막 아프지. 그래서 그 아이를 그 자리에서 그 광숙이를 업었어.
어. 어.
업고서리 내 집이 역전 앞이었거든. 그래서 그 아이를 업고, 북한은 엘리베이터 없잖아.
음.
계단을 올라와서 열세 살짜리 아이가 굶어서 다 죽을 때 이 가죽만 이렇게 남겨 있으니까 백날 된 아홉 것 같아. 그렇게 값싸게. 집에 데려다 놓은 아이를 눕혀놓고 아니 배가 해충이 꽉 차가지고 배가죽 있잖아.
어.
핏줄 새파란 게 알랑알랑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가 해충이 요동할 때는 막 배를 꾸려지고 우는 거야.
어, 나도. 어.
숨이 넘어간단 말이야. 내가 군대 있을 때 피뜩 들은 소리 있거든. 항공유 있잖아. 휘발유.
예.
항공유를 먹이면 해충이 싹 싼다 소리가 내가 들었어. 우리 집에 항공유가 있었거든. 참 우리 집하고 같이 온 그 한의사가 있었어. 이 약을 해서 안 된다. 야는 지금 다 됐다는 거라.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그래. 그러면 마지막으로 내 항공유를 먹이겠다 해서 항공유 먹여서 이 배를 이제 해충이 요동하면 죽는다는 거라 해서.
어, 어. 잘못하면 그게 장천공도 되는데.
그렇지. 간을 원래 뚫고 이런단 말이야.
예, 예, 예.
항공유 있잖아. 숟갈로 세 숟가락 먹였어. 휘발유로. 다음날에 아침에 엄마 나보고 엄마라 그랬어.
어.
엄마 나 뒤나가 뒤가 나. 그 다음 바켓 있잖아. 바켓 들여놓고 아이를 안아서 맹물이가 쫙쫙 나가는데 해충이 싹 싸가서 다 나간 거야. 아이가 그걸 써두니까 아이가 아프다는 소리 안 해. 이틀 있다가 또 한 번 먹였어. 먹이니까 그 다음에 안 나가더라. 간에 이렇게 앉아 못 있었어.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벽에다가 뭐라고 썼나 뭐 낳아준 어머니 정보다 키워준 어머니 정이 더 큽니다. 이렇게 해서 글자를 다 썼더라고. 그거 보는 순간에 눈물이 왈칵 나오는 거야.
어.
그래 그 다음에 그 어누이를 집에서 키우기 시작했지.
어. 그게 시발점이 돼서 서른네 명을 데려다가 키웠구나.
그렇게 해서 시발점을 응, 응.
어.
김정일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분홍 아카시아야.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뭘 했나, 평양 뽀뽀라 학생 아들 책을 만드는데 원료를 쓰잖아.
아.
그렇게 해서 이천백십육 그루를 다 심어서 그 옆에다 뭘 심었나, 옥수수, 콩이요, 파기요 이런 거 심었거든. 그래서 농사를 지어가서 김정일이 생일 때 애국미를 두 톤 백육십 킬로그램 애국미를 바치고 탄광.
왜, 왜 그랬어요? 바보 같은 짓을.
그래, 그까지 완전히 미쳤지, 미쳤지 그때는.
미쳤지? 이 완전.
그러니까 오직 김일성, 김정일밖에 모르는 거야. 내가 그때 그 버릇을 못 고쳤구나. 북한에서 열심히 살았는데 한국에 와서 편하게 살면 되겠는데 그게 생활이 연장이 된 거야.
어.
그게 잠시도 가만 못 있어. 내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 식당을 어, 왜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이 식당 하기 전에 진해에서 무료 급식소를 삼 년을 했어. 어, 어, 삼 년을 했어.
무료급식소?
남북의 창에 탈북민 이향란이 밥상이라고 하, 나온다고 또.
아, 무료급식소.
음, 그, 나는 그때 당시에 무슨 생각을 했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대한민국에 우리가 와서 호강스럽게 살고 이런 것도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한국에 와서 진짜 발편잠을 자면서 배불리 먹으면서 사는 거 아닐까.
어, 어, 어.
그래 내가 이분들한테 내가 보답하는 마음으로 내가 음.
또 한편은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 생각도 더 많이 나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내가 못했던 그 마음이 아픈 걸 그분들한테 달래면서 살아간 거지.
못했던 어.
음.
아.
그래 지금 와서 내가 그 어르신들 삼 년을 하다 나니까 코로나가 터졌어. 그래 코로나가 터져서 급식소를 간두고 그래서 여기다가 함안에다가 식당을 하게 됐어.
아유. 어. 하게 됐구나.
하게 되면서 내가 이걸 식당을 하자니까 내가 자격증이 없지 않나 아무것도.
네네네. 예.
나는 다른 자격증은 많아도 음식 자격증이 없어. 내가 한 음식은 먹으면 다 맛있다고 했어.
어.
저 합천 드라마 촬영소가 있어요.
아, 정말요?
어, 드라마 촬영소 안에 내가 북한 이탈주 여성이 운영하는 함흥냉면국수집을 운영하게 됐어.
어. 아.
드라마 촬영소라는 게 월요일 주말만 손님이지 평일에 손님이 없어.
음.
그러니까 영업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 나와가지고 야 아니다, 내 자격증 없으면 한 발도 내가 전진할 수 없다.
아. 맞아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걸 또 연구하기 시작했어. 내가 무조건 내가 음식에서 성공해야 되겠다 하고서리 삼 년 전에 내가 어, 내가 무조건 음식 대가를 받아야 된다.
코로나 터지면서. 음.
북한 여자가 음식하기 때문에 요리를 배워가지고 성공해야 되겠다 해서 작년에 음식 대가를 땄어요. 음, 음식 대가.
와, 저런 건 어떻게 따는 거예요?
내가 대가.
음식 대가 인증서.
응. 그렇지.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올해 오월 달에 음식 명인을 받았어요.
예.
국제사관학교 부학교장이에요.
우와.
한식에 성공을 했다고.
음.
한국에선 한식이 힘들다고 해요.
그렇죠. 예.
올해 이월 달에 투르키에 갔다 왔어요. 터키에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갔댔어요.
오. 아, 정말요?
음, 국가대표로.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음, 이거 받아온 거예요.
아, 터키에 가서.
네, 터키 가서 받아온 거예요.
와, 여러분, 대한민국 대표로. 아, 나 멋있다.
우리가 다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코리아 코리아. 근데 제가 이걸 하게 된 원인도 우리 음식과학 우리 연구소의 양향자라고 이사장님이 계세요.
음. 네.
제가 이분 때문에 많이 컸지요. 이번에 우리 탈북민들도 열 명이 이번에 국제 어, 음식대 나가서 음식 대가를 받게 됐어요. 이제 십일월 십일일 날에 이 탈북민들도 진짜 보람 있는 일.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통일의 선구자라는 말 하잖아요. 누구보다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잘 살아야 되거든요. 본보기가 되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역할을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잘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데, 저 발대식도 있다면서요.
그렇죠. 음, 그거는. <laughs> 예, 이제 시월 이십일 날 탈북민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되는 걸.
이십 일 날. 네. 네. 네, 맞아요. 우리가 배웠잖아요. 대한민국에 와서 열심히 살게 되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다고.
그렇지.
예.
그래서 나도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우리 탈북민들이 누가 도와주겠거니 생각하면 안 돼.
음. 맞아요. 그지건성 버려야 돼요.
그렇지. 우리가 고생하며 온 길, 죽음을 각오하고 온 길, 또 우리 부모 형제 고향에 다 있는, 응?
예. 맞아요.
그리고, 응.
당당하게 그들 앞에 나설 수 있는, 예, 준비를 해야 되거든.
그렇지. 그 나는 그거고, 우리 세대, 내 나이 세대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음.
왜? 우리 자녀들이 있지 않나?
예.
자녀들이 학교에 가거나 어디에 가게 되면 우리 엄마가 북한 탈북자야 이러면 애들한테 왕따를 당하지 않나? 애들이 말 못하게 하지 않나? 왜 이렇게 수치스럽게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거라 나는.
음, 음, 음.
이걸 좀 우리가 우리 다음 때에 이거 넘겨주지 말자. 탈북민들이 와서 이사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소리치게 만들어주자. 나는 그거라.
왜냐면 지금 그 한국 전쟁 당시 실향민들 보세요.
응. 얼마나 실향민들, 응?
그리고 그 실향민들 하면 다 인정하잖아요.
이
그래서 그냥 보따리 하나 들고 내려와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 다 자수성가했잖아요.
그때 당시는 대한민국도 힘들 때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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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맨, 맨 바닥에서 일어났지 않나.
예.
우리는 집도 주고 돈도 그래도 인간하면 조금 다 받아.
인정받잖아요. 예. 어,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정착할 수 있는 밑바탕을 다 해주는데.
근데 우리가 왜 못 사는가 하는 거야, 나는. 그게 안타까워. 그래서 나는 생각하는 게 그거라.
음.
우리 탈북민들 거지건성을 벗자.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제는 누가 밥술을 이어주지 않는다.
그쵸.
음, 나는 이제 누가 굶어 죽었다 하고 우울증이야 좋아. 왜 우울증이야 죽는가 하는 거야? 어? 왜 굶어 죽는가 하는 거야? 어?
맞아요.
난 부끄러워 그런데 못 가. 왜? 내가 그만큼 악하게 일어나고 내 나이 먹고 일어난 여자 북한에서 빌어먹고 하던 생각을 하게 되면 여기 오면 우리는 부자야.
정말요. 예, 가진 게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나는 우리 사람들한테 늘상 말하는 게 그거야.
음.
이제 남을 배려하며 살자. 어, 배려하며 살고 너네 봉사를 하며 살아라.
그러니까요. 어.
이러면은 봉사의 마인드가, 내가 교통봉사대 대장을 했어요.
오, 진짜요?
음, 여기, 음, 이거 내가 받은 거예요.
공로패. 여러분.
내가, 내가, 음,
오, 진 탈북민들이 바뀌어야 돼요. 언제까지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부끄러워요.
저는, 저도 그래요. 예.
자식대의 탈북민이라는 수치스러운 이름을 달아주기 전에 엄마부터 교육받아라. 너네 지금 젊은 사람들이 일을 안 하라고 해.
그쵸.
기초생활수급비를 받아먹고 앉아서, 어? 그러면 뭐 없다, 뭐 없다, 뭐 없다. 응? 도와달라, 도와달라.
감사함을 몰라요.
좀 이걸 버렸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는 평생 살면서 나는 내 자립으로 살아가는 생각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누구한테 손 안 빌어.
음.
아까 우리 대표님 보셨지요?
예.
나보고 좀 제발 도와달란 말 하라고.
그러니까요.
자기 암만 해도 도와주겠다고.
근데 이게 저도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 덜 이렇게 만나고 있어, 있어 보게 되면 진짜 감사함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대한민국에 와서 처음에는 우리가 조금 이 사회를 정착하기 힘드니까. 왜냐면 너무나도 북한이라는 그 지역에서 살다가 발전된 나라에 와도 그게 우리한테는 벅찬 거예요. 벅차. 어, 벅차서 처음엔 힘들어가지고 감사함을 몰랐어. 아무리 좋은 시스템도 우리가 이거를 잘 활용을 못하니까. 근데 지, 지금이 와서 보면 너무 좋잖아요.
그렇지. 내가 솔직히 이 마인드를 고치게 된 거는 내가.